어부 어부 어부바 우린 신협 어부바.
지금부터 대구 경북 신협이 함께하는 도농간 상생장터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상생하는 게 협동조합이 추구하는 하나의 또 정신 아니겠습니까? 도농 상생장터를 열어준 것에 대해서 고마움도 느끼고 신협 또 중앙회를 대신해서 신협의 가치를 또 표방한 것으로 굉장히 좀 고맙게 생각합니다.
하나, 둘, 셋! 상생 직거래 장터!
우리 조합원들이 직접 재배한 어, 참깨랑 들깨랑 해서 저유소에서 직접 짜서 가지고 온 겁니다. 아까운 거 다 소진했습니다. <laughs>
상생장터는 도시조합에서 농촌조합의 힘든 사정을 알고 우리 도시조합에서 농촌조합을 좀 도와주자는 의미에서 의성과 예성 마늘을 토대로 해서 먼저 시작이 되었습니다. 산지에서 바로 올라오니까 물건이 좋고 값도 싸고 그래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모두가 힘든데 대구 경북이 더욱 많이 힘듭니다. 어, 힘을 내서 이 계기가 마중물이 되어서 전국으로 아름답게 번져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행사가 경북신협에 있는 물품들을 파는 행사였는데 모든 물품들이 다 완판이 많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성황리에 잘 마무리된 게 가장 큰 기쁨이고요. 저희 신협 장소에서 시작된 이 행사가 일회성에 끝나는 것이 아니고 대한민국 전국으로 퍼져나가서 모든 어, 지역 신협들이 도시 신협과 상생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지역에서 이런 행사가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어, 매년 개최될 수 있는 또는 매달 개최될 수 있는 그런 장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도농간 상생장터로 모두 모두 놀러 오세요!